오늘 시장도 역시 또 만만치 않았어요. 오늘 변동성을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릴까요? 코스닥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은 시작하자마자 미국장이 꽤 하락을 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시작을 했어요. 어, 어제 종가 대비 장중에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와, 이때만 해도 열한 시 정도죠. 오늘 진짜 one way 하락인가 보다. 아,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찍는다. 잘하면은 오늘 진짜 난리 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갑자기 점심시간에 기습 반등 그런 느낌으로 저도 살짝 반등 이걸 못 먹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오후장에 갑자기 튀어 올랐거든요. 그러면 이때도 변동성이 살벌한 게 저점 대비 두 시간 정도 만에 이 점 오 퍼센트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의 와, 이거 양전할 느낌인데 그 정도로 강하게 반등이 나왔다가 또다시 두 시가 넘어서면서 뭐 일부 반대 매매도 포함이 됐을 것 같은데 두 시가 넘어서면서 다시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면서 오늘 하루 종일 변동성이 어떻게 되죠? 삼 퍼센트 빠졌다가 이 점 오 퍼센트 반등 나왔다가 다시 일 점 오 퍼센트 또 하락 나오고 굉장히 어질어질한, 아 진짜 어질어질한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는데, 아니 미국장이나 해외 증시는 사실상 오늘 여러분들 그 나스닥 선물이랑 중국 증시를 봤을 때 오늘 별로 그렇게 큰 변동성 없었거든요. 우리나라 증시 열렸을 때. 근데 우리나라가 그냥 난리 부르스를 쳤어. 그냥. <laughs> 어쨌든 세계 중심에 서 있는 코스닥 가장 큰 변동성을 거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반대 매매가 오늘은 조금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어제도 좀 하락이 나왔잖아요. 삼 퍼센트 정도. 그래서 어제도 좀 반대 매매 나왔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십팔 일보다 십구 일 날 사백억 조금 넘게 나왔어요. 그 반대 매매가 되게 조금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반대 매매라고 볼 수는 없고 어쨌든 신용 줄인 물량, 신용 물량이 사백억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도 코스닥이 저 어제 반대 매매가 또는 신용 물량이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체크해 볼 만한 포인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시 지금 자리 어떤 자리이냐, 코스닥 기준으로 본다면 코스피는 이천사백 포인트를 깼죠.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어제 여기에서 지지라인 한번 예상을 했잖아요. 다음 지지라인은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봤었는데, 거의 오늘 저점 부근 터치를 하고 불과 한 올해 초 이월달, 삼월달 저점까지 빠졌어요. 아, 여기까지 찍고 오늘 장중에 거의 양봉전환 했다가 다시 빠졌는데, 그래도 칠백오십 포인트로 갈수록 좀 반발 매수세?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점점 좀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지금 힘드시겠지만 거래량도 굉장히 씨가 말랐어요. 다들 지금 관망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유의미한 수급이나 반등의 그런 신호가 나와야 다시 한번 증시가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단기 바닥의 시점이 그렇게 멀지 않았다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그 이격으로 봤을 때 구월부터 하락 파동이 약 십삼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등은 한 오 퍼센트도 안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부터 지금 현재 한 구 퍼센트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구 퍼센트 빠졌다가 지금 소폭 반등 나온 건데, 자, 이렇게 본다면 N자형 하락의 파동으로 봤을 때 많이 봐야 전 하락 파동에 만약에 일 파와 비슷한 이격으로 봤을 때 십삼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 구 퍼센트까지 저점을 찍었으니까 추가적으로 만약 비슷한 정도의 파동으로 하락이 나온다고 가정을 한다면 한 사 퍼센트에서 많아야 오 퍼센트 정도 하방은 열려 있으나 그 전에도 언제든지 좀 반등은 나와줄 수 있다. 하지만 변수는 오늘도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월요일날 추가적으로 반대 매매 물량 여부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단기 바닥의 가능성은 앞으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내외로는 기술적 반등 구간, 바닥을 다지는 모습들, 그런 모습들을 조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계속 빠질 수는 없잖아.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빠진 것 같아, 코스닥 최근 들어서. 한간에는 뭐 하마스가 우리나라 공격했냐, 왜 이러냐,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 증시가 특히 좀 발작을 많이 일으키고 있는데 하루라도 빨리 저점 찍고 차라리 빨리 반등이 나왔으면 좀 좋겠습니다. 시장의 전망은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나마 오늘 종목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좀 강했던 게 그나마 반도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마지막에 외국인이 순매수를 했다. 선물 매도도 조금 마지막에 줄어들긴 했어요. 그럼 반등의 이 시점이 이제는 좀 바닥의 시점이 오고 있지 않나 이렇게 희망을 좀 가져보고 있는데, 종목으로 봤을 때 그렇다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매수한 건 아니거든요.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한 사백오십억 정도 오늘 순매수가 나와줬고, 하이닉스가 사백억 정도, 엄청나게 뭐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매수세가 들어왔다. 거기에 따른 이유는 티에스엠씨가 에이치비엠 활용한 이제 패키징 두 배 늘리는 관련된 뉴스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에선 당연히 삼성, 하이닉스가 수혜를 볼 것이고 에이치비엠 공급하는 삼성, 에스케이 호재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내년에는 더 점점점 이제 비율이 증가하고 매출이 더 증가할 것이다 라는 전망 때문에 결국엔 추세가 살아있는 거는 하이닉스. 하이닉스 오늘 좀 많이 빠지다가 그래도 양봉 전환이 됐고, 자 그리고 삼성전자인 경우에도 그래도 조금 밑꼬리 달면서 추세를 완전히 깨진 않고 살려놓고 있죠. 이전에 이야기 많이 했던 이제 메모리 테크데이 새벽에 아마 미국에서 열릴 것 같은데, 음, 거기에 따른 좀 반응 주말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메모리 테크데이 때 삼성전자가 뭐 한대 뭐 한대 뭐 이런 내용들이 주말 동안에 많이 쏟아질 것 같으니까 그 정도 뉴스는 부지런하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월요일 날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용으로는 이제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지금 좀 하이닉스가 점수를 많이 따고 있죠. 하이닉스가 지금 먼저 선제적으로 좀 공격적인 투자를 잘 해놨기 때문에 주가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인데, 여기에서 삼성전자, 아, 나 우리 가만히 있지 않았다. 음, 우리 가만히 있지 않았고 이만큼 준비했다. 어? 삼성전자 이제 물러보지 마라. <laughs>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좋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은데, 과연 또 우리나라 증시에 좀 반등을 만들어주는 트리거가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사우디 빈살만이 이제 유엔 사무총장 영국 총리에게 이제 추가 확전을 막자 그렇게 말하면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오긴 했는데, 글쎄요, 뭐 이런 걸로 뭐 확전을 막을 수 있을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일단 오늘 부정의 테마들 방산주나 뭐 유가 이런 종목들은 일단 오늘 조금 빠지긴 했거든요. 물론 오른 종목들도 있는데 차익 매물이 나오는 모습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증시로 봤을 때는 다른 종목들 수급이 좀 더 분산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다음 주도 추가 전쟁 확전 여부 여전히 예의주시하면서 뉴스를 잘 이제 추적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우리 어제 네옴시티 관련주들 오늘 조금 갭 떴다가 많이 빠졌어요. 갭 하락한 종목들도 있고, 역시 명분이 네옴시티 수주 총력전이 아니라 인도적 차원이나 다른 내용을 많이 다룰 것 같아서 거기에 따른 조금 기대감이 약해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거의 디데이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약해졌죠. 그래서 차라리 가고 나서 추가적인 뭐 수주나 이런 내용이 나오면은 그때 뭐 잠깐 반짝하는 정도, 그 정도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개별 이슈로 봤을 때는 카카오 관련 좀 악재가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보시면은 이제 카카오가 최근에 계속 얘기가 나왔던 게 그 에스엠 인수전을 하기 위해서 하이브를 견제하기 위해 좀 에스엠 주가 조작을 혐의를 했다. 그래서 그런 관련자를 현재 구속 및 소환을 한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아마 이것도 조금 장기전이 되겠지만 이런 인터넷 은행의 대주주는 이제 경제 관련법으로 벌금형 이상의 처벌을 받는다면 굉장한 페널티가 부여가 되는데, 그렇게 해서 판이 커진다. 그러면은 오히려 카카오뱅크를 매각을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직 확실된 건 아니지만 최악의 경우에는 매각이 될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카카오도 지금 계속 신저가를 찍고 있고, 카카오뱅크도 다시 또 신저가 살짝 터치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다. 어, 매각이 되면은 또 이 종목은 나중에는 아직 나중에 일이에요. 그래서 그때쯤이면 부각이 되면은 혹시나 주가가 또 변동성이 좀 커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간단하게 이런 이슈가 있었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나올 만한 종목들이 다음 주에도 만약에 봐야 된다라는 종목은 진짜 없어요. 원래 금요일마다 돈이 몰린 섹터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네. <laughs> 아니 왜냐면 이거 올랐던 게 이런 유가, 천연가스, 그다음에 뭐 없어 없어. 그나마 반도체 버틴다는 거, 어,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그 와중에 뭐 한미반도체, 에이치피에스피, 뭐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는 그래도 나름 주가 방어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얘네들 버틴다는 거 말고는 없다, 없다. 지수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단기 바닥에 가까워질수록 단기 바닥에서 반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미리 물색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여전히 계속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추가로 하나 뭐 말씀드리자면 오늘 갑자기 뭐 양자 테마가 장중에 막 튀고 그랬는데 연속성이 계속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나온 뉴스로는 오늘 나온 건 아니고 유럽 당국자가 이제 양자 기술, 사이버 보안, 안보 등에 매우 중요하다고 해갖고 한국과 협력을 가속화하겠다. 자, 이런 내용이 나와서 양자 쪽은 그나마 테마 중에서는 조금 살아있는 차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시장이 계속 꺾이면은 같이 꺾일 확률이 높다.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정말 다음 주는 볼 게 없다. 그냥 과대낙폭으로 천천히 지켜보는 수밖에 없다. 그래도 움직이는 종목도 많던데 막 급등락하고 막 난리 부르스 치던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정말 소수의 종목이고 그 소수의 종목마저 올라가면서 막 피뢰침 만들고 변동성이 굉장히 살벌하거든요. 그리고 호가창도 비교적 가벼운 종목들 너무 너무 많고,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실리지가 않아. 그래서 매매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매매에 좀 적응이 잘 어렵고 빠른 대응이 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시장의 거래 대금이 살아나거나 시장에서 새로운 테마, 주도 종목이 나오기 전까지는 관망세 유지하면서 보수적인 매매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에코프로도 신저가 가고 퓨처엠, 포스코홀딩스 다 지금 신저가 가고 있죠. 오히려 계속 더 빠진다면은 단기 반발 매수세로 노려볼 만한 그런 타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여기 전고점이 여기죠. 혹시나 여기 전고점 부분까지 빠져준다, 아마 반발 매수세에 좀 기계적으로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로봇주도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두산로보틱스도 삼만 오천 원까지 벌써 빠졌고, 공모가가 이만 육천 원이죠. 그러면은 공모가 전에서는 아마 충분히 반등이 잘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계속 빠지고 있다. 뭐 에스피지도 다 뱉어냈습니다. 최근에 올랐던 거. 아무튼 이런 종목들 음, 계속 반발 매수세 들어올 만한 종목들 계속 천천히 체크하시면서 너무 무리하게 급하게 들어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시장 정리하고 여전히 방산주, 유가 관련주는 계속 다음 주까지도 변동성이 나올 것 같다. 이거는 어떤 분들의 영역? 장중 실시간 대응, 단타 가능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힘든 시장 너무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 주말에 조금 푹 쉬시면서 정신적인 피로와 체력을 좀 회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굉장히 피로하네요. 이게 매매를 많이 안 하는데도 그냥 시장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피로감이 막 되게 쌓여요. 매매는 할 거 없고 시장은 그냥 계속 하락이 나오는데 이런 거 분봉 보고 있잖아요. 어제부터 코스닥 보면은 와, 지루하게 하락, 하락하고 반등 찔끔에 하락하고 오늘도 오전에 계속 이거 보고 있는데 컴퓨터 거의 그냥 끄고 싶었습니다. 사실 거의 안 봤어요. 근데 안 보다가 이거 반등 놓치긴 했어. <laughs> 아무튼 오늘 시장 여기까지 정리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